이재명도 많이 했고 조국도 많이 했고 뭐 여러 사람 많이 했습니다. 윤석열 삼십구 강서부터 시작했어요. 십일월 구일, 이십이 년 십일월 구일이죠. 백사 강에서 했습니다. 윤석열을 탄핵해야 하는 이유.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칠일 날 했습니다. 백삼십오 강 윤석열 어떻게 볼 것인가. 작년, 재작년이네 벌써 이십삼 년 칠월 일일 날. 백육십삼 강 윤석열 탄핵만이 민족이 살 길이다 이렇게 했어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사일 날 했습니다. 이거 말고도 부지기수로 많아요. 계엄 관련 이 어마어마한 사태를 일으킨 윤석열의 행태를 쭉 타임라인으로 보겠습니다. 이십사 년 구월 오일 윤김명, 윤김명 게이트가 열렸습니다. 최초로 보도한 건 뉴스토마토죠. 그 십일월 이십팔일 날 명태균의 황금폰이 열렸습니다. 뉴스타파가 보도했죠. 검찰 수사 보고서를 확보했기 때문입니다. 창원지검에서 수사 보고서가 그대로 유출됐어요. 유출된 것은 모르죠. 어떻게 제보했는지 뉴스타파의 봉지욱 기자한테. 그걸 보고 봉지욱 기자가 깜짝 놀란 거죠. 수사는 다 해놨어. 그런데 이 수사를 윤석열의 입맛에 맞도록 조작하려고 하는, 덮어주려고 하는, 무마하려고 하는 것을 발견했어요. 도저히 이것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안 윤석열은 계엄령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이런 변명, 이런, 이런 변명, 저런 변명을 갖다 대고 뭐예요? 반국가 세력을 척결하겠다고 얘기했지만 사실은 명태균의 황금편이 열렸기 때문입니다. 거기에는 김건희와 명태균이, 김건희와 아, 윤석열과 명태균이 무슨 짓을 했는지 적나라하게 드러나 있어요. 이것은 국힘당 지도부 대거 다 걸렸습니다. 명태균을 이용해서 뭔가를 하려고 했던 놈들은 다 걸려들었습니다. 명태균이 사기꾼이잖아. 그 사기꾼에 다 걸려들어서 한 정당이 완전히 농락을 당한 거죠. 그때 당 대표였던 이준석이서부터 오세훈, 저, 저쪽에 그 부산시장 누구죠? 이 부산시장 있어. 하여튼 그놈 맨날 거짓말하는 놈 있잖아요. 그 오세훈이 맨날 거짓말하고, 그 윤석열 닮아서 다 윤석열 비슷한 놈이야. 이, 이, 이준석도 순전히 거짓말만 하고 돌아다니고, 국회에서는 계엄령을 선포한 다음날 바로 해제 가결했죠. 십사일 날 국회는 윤석열을 탄핵했습니다.
금년 들어서 사십삼 일 만에, 계엄령을 선포한 지 사십삼 일 만에 체포 구금하는 일이 벌어졌어요. 일월 십오일 날이죠. 금년 일월 십구일 날 윤석열은 이제 마지막으로 구속영장이 발부됐어요. 구속 수감됐죠. 바로 그날 윤석열 지지자, 지지자들은 서울 서부지방법원에서 폭동을 일으켰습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 주술적 아, 광기와 친일적 광기와 아첨의 광기에 사로잡혀 있던 윤석열은, 윤견이도 마찬가지죠. 저, 그 김건희도 마찬가지죠. 어젠가요? 헌재에 나가서 실제로 피청구인으로서 뭐라고 뭐라고 씹으렸습니다. 마치 자기가 국가와 국민에 대해서 가해를 한 가해자인데 마치 자기가 피해자의 코스프레를 하고 있습니다. 거짓말이죠. 최상목에게 준 문건, 그 쪽지라고 말하는 그 문, 종이 한 장짜리, 그것을 주었느냐? 준 적이 없다. 국회에 들어가서 국회의원들을 다 끄집어내라 라고 말했느냐? 그런 적 없다. <laughs> 그런데 헌법재판관들 앞에서 고양이 앞에 쥐처럼 아주 공손한 말을 합니다. 아첨의 광기가, 많은 사람들은 윤석열이 풀이 죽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나는 그렇게 보이질 않고 아첨의 광기가 살아난 것이다. 문재인 정부에서 문재인에게 아첨하던 것, 조국에게 아첨하던 바로 그 아첨의 광기가 살아났어. 그래서 쫙 앉아있는 헌법재판관들에게 아주 공손한 투로 말하고 있습니다. 국민 앞에 자기가 내란을 획책했다는 사실을 사과한 적은 없습니다. 자기가 잘 보여야 할 대상은 헌법재판관들인 거예요. 그 헌법재판관들한테 아주 공손한 태도를 취합니다. 이게 아첨의 광기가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문재인한테 충정을 다 바친다고 계속 떠들고, 조국한테는 뭐야? 대권 주자가 되도록, 대, 대통령이 되도록, 한국판 케네디가 되도록 자기가 해주겠다. <laughs> 다 아첨의 광기를 부립니다. 왜? 자기보다 센 사람이거든. 센 사람 앞에 가서는 아첨합니다. 자기의 운명을 결정할 사람에 대해서는 아첨합니다. 사람들이 그걸 잘 몰라요. 윤석열이 풀이 죽었다고 그러는 거야. <laughs> 풀 죽지 않았습니다. 풀 죽지 않고 본래 그렇게 했어요. 자기 운명을 결정할 사람 앞에서는 저렇게 합니다. 그런데 자기의 운명을 결정하는 게 아니라 자기 밑에 있는 사람은 다 밟아버립니다. 자기는 김용현이 시키는 대로 한 거야. 김용현이 내란의 수괴고 자기는 그렇지 않다는 거야. 자기는 쟤한테 속았다는 거야. 용, 충암고등학교 일 년 선배라는 거 아니야? 김용현이? <laughs> 그 나는 김용현이한테 속았어요. <laughs> 내가 지금 그러는 거야. 나는 모르는 일이에요. 거짓말. 완벽한 거짓말을 하는데 아마 입에, 입에 침도 안 바르고 하는 거야. 안 바르고 하는 거야, 지금. 그렇게 어려서부터 살아온 거죠. 갑자기 그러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인간은 아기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디폴트로 어떻게 태어난다고? 도덕 감정을 가지고 다른 사람의 어, 억울한 사람이 없도록, 또는 어, 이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도와주려는 마음이 자동적으로 생겨나도록 인간은 그렇게 진화됐단 말이야. 어린 아이들을 보면 알 수 있죠. 그런데 그 아이가 자라나면서 어떤 환경에서 자라느냐에 따라서 자기의 도덕 감정은 사라지고 오로지 뭐만 남는 거야? 어떻게 하면 나한테 이롭게 할까 하는 자기 이기심만이 남는 거야. 그래서 인간은 이기적 유전자라고 말한 사람이 있죠. 이 요하임 바우어 교수는 이기적 유전자를 넘어서 협력하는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는 거야, 인간이. 그게 바로 협력하는 유전자. 이거 내가 보여드렸나 아까? 음, 협력하는 유전자. 이기적 유전자가 아니라는 거야. 공감의 유전자. 이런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났다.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이런 진화된 수, 오랜 기간에 걸쳐서 인간이 이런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난 이 사람들이 살아가는 내내 죽을 때까지 이런 유전자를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하는 환경 조건을 세팅해야 된다는 거야. 그래야 부강한 나라가 된다는 거야. 그게 인사조직론 전공자로서 말할 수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윤석열은 이제 고쳐지지 않아요. 육십 년생인데 어떻게 고쳐지겠어요? 지금 육십다섯 아니야, 지금 우리 나이로.
가해자가 피해자로 둔갑시켜버립니다. 이게 검찰이 지금까지 해왔던 일이에요. 늘 그래왔어요. 최은순과 정대택, 최은순, 김건희 모녀와 정대택 선생이 어떻게 했어요? 정대택 선생한테 가야 할 돈을 다 떼어먹었습니다. 누가 떼어먹었어요? 최은순이 떼어먹었죠. 김건희하고 같이. 그런데 나중에 감옥에 간 사람은 누구예요? 정대택이 갔습니다. 정대택은 감옥을 두 번이나 갔어요. 윤석열은 명태균의 말을 듣고 온갖 부정선거를 다 치렀어요. 근데 지금 누굴 부정선거로 했다고 그런 거야, 지금? 민주당이 부정선거를 했다는 거야. 그걸 하려고 군대를 동원해서 선관위 서버를 탈취하려고 그랬어요. 그걸 부정선거로 만들려고. 그걸 부정선거라고 마, 그 말하는 그 사람이 제정신이 아닌 거지, 지금. 그 무슨 그 극우 유튜버들이 계속 그거 부정선거라고 <laughs> 그랬다는데, 황교안이서부터 계속 부정선거라 그랬는데, 아니 부정선거인데 부정선거 근거를 내놓고 얘기해. 그러면 다시 재검하면 되는 거 아니야? 재검할 수 있는 다 그게 준비가 돼 있는데 계속 부정선거라는 거야. 부정선거. 그 윤석열은 그것만 보고 있으니까 이건 분명히 부정선거다. 그 부정선거 근거를 대놓고 다시 개표를 하면 될 거 아니야. 아, 미친놈, 그걸 왜 군대를 <laughs> 동원하냐고. 그러니까 얘네들이 정신이 나가네요. 자기가 부정선거를 했거든. 그게 다 들통이 난 거야 지금. 명태균이가 다 뺏겼으니까. 황금편이 열렸으니까. 무슨 짓을 했는지 다 나올, 나왔잖아. 그래서 구속.